네, 직장인분들은 요즘 경기가 어려워진다는 게 아마 몸으로 체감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복지가 줄어드는 것도 있고 연봉이 오르는 것도 예전 같지 않은데 심지어 최근에는 구조조정을 하거나 정리해고에 들어가는 회사들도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구조조정과 정리해고 모두 근로자가 직장을 떠나는 결과는 같은데 왜 명칭이 다를까요? 오늘은 이 구조조정과 정리해고라는 게 정확히 무엇이고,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변호사로서 쉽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구조조정은 경기가 나빠지는 환경에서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최대한 개선하는 작업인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체감하시는 부분은 아무래도 인적구조 개선이지만 구조조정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사람을 자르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회사가 살아남기 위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돈도 줄여야 하니까 이것저것 줄이기 시작하며 결국엔 구성원까지 줄이는 상황에 놓이는데요. 이때 인원을 감축하기 위한 방법으로 정리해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법에서 해고에 대한 제도는 어떨까요? 해고 자유원칙주의를 따르는 미국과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해고를 하기 위해서 정당한 이유가 필요하고 해고를 할 때 지켜야 하는 기준을 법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경영이 위태로울 정도의 긴박한 경영상 필요성이 존재해야 되고, 두 번째는 해고 회피를 위한 노력을 다해야 하며, 세 번째로는 매우 공정한 기준으로 해고 대상자를 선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고에 앞서 노동조합이나 근로자 측과 성실한 사전협의를 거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듣기만 해도 머리가 어질어질 하시죠? 이만큼 근로자를 해고하는 과정은 물론 정당성을 입증하는 것조차 어렵기 때문에 구조조정 과정에서는 보통 정리해고보다는 권고사직과 희망퇴직이라는 것을 통해서 인원을 감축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 회사도 언젠가 구조조정을 할 것 같다면 일말에 대비를 하는 게 좋겠죠? 귀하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나 어려워서 감축 절차에 돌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회사에서 구조조정의 범위와 규모 등이 결정되면 이렇게 이런 말들이 게시판 등에 공지를 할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구조조정 대상자에 해당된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회사와의 커뮤니케이션입니다. 회사에서 어떤 방식으로 구조조정을 진행할지, 그리고 그 선택에 따라서 어떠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 확인이 필요한데요. 음, 앞에서 언급했지만 아마도 기업에서는 여러분에게 권고사직과 희망퇴직 둘 중 한 가지로 퇴사를 요청하게 될 것입니다. 이 둘을 비교하자면 정리해고처럼 퇴사를 한다는 결과는 같지만 누가 먼저 통보하느냐가 달라져요. 짧게 설명드리자면 권고사직은 회사에서 근로자에게 우리 사정이 어려우니까 미안하지만 퇴사해 줄래? 라고 물어보는 거라면, 희망퇴직은 회사가 우리가 사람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 있으니까 너가 지금 퇴사하면 이러한 보상을 줄게 하고 발표를 했을 때 그 보상 안에 마음에 드는 근로자가 어 내가 그거 받고 나갈래 라고 회사에 먼저 의사표시를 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어쨌거나 저쨌거나 결론만 놓고 보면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사직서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당연히 해고가 아니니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퇴사를 하게 된다면 원칙적으로는 부당해고를 주장할 수는 없죠. 그런데 만약 회사에서 구조조정을 하기 위해서 정리해고를 진행하는데 만약 내가 당했을 때 억울하다든가 아니면 그 과정과 타당성이 부당하다고 느껴진다면 그때는 지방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하고 결과에 따라서는 행정법원에 소송을 제소할 수도 있습니다. 구조조정 과정에서 근로자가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은 케이스별로 다르겠지만 보통 퇴직금과 해고 예고수당, 실업급여까지 합해서 총 세 가지인데요. 퇴직금은 잘 알다시피 일 년 이상 근무를 하셨으면 당연히 받게 되는 돈이고, 회사에서 삼십 일 이전에 해고를 통보받게 되는 경우 한 달 월급쯤 되는 해고 예고수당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실업급여까지 받는 건데요. 혹시 권고사직과 희망퇴직의 경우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셨죠? 사장님, 혹시 저는 실업급여 받을 수 없을까요? 안 돼. 너는 스스로 희망퇴직했기 때문에 받을 수 없어. 이 상황이 맞을까요? 당연히 이건 잘못된 예시입니다. 권고사직과 희망퇴직 모두 회사 사정에 의한 퇴사인 것이 증명된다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고요. 법적으로 지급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갑작스럽게 일자리를 잃게 되는 만큼 기업 차원에서 뭐 위로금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회사가 상황이 안 좋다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뭐 이왕 나와야 한다면 여러분의 권리를 최대한 찾아서 이것으로 하여금 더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발판이 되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사직서를 내지 않는 것입니다. 정리해고와 달리 권고사직과 희망퇴직은 그 요구에 반드시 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정리해고는 법률 규정에 의한 일방적인 법률행위고요. 권고사직과 희망퇴직은 합의에 의한 의사표시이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가뜩이나 일자리를 내려놓고 나가야 해서 힘들고 불안한데 조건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최대한 마음에 드는 조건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고요. 말이 희망이지 실제로는 이 과정이 일방적인 해고 목적으로 퇴사를 유도하는 것 같다면 회사를 상대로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제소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최종적인 선택은 당사자의 몫이기 때문에 누군가 왈가왈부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무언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한 번쯤은 상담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전문가와 함께 하신다면 노동청 신고 그리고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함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조조정과 해고에 대해 알아보고 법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혹시나 이런 문제로 도움을 청할 곳이 필요하시다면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저희 LAW MANS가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어려운 법은 없으니까요. 지금까지 이야기 들려드린 저는 LAW MANS의 변호사 신혁범이고요. 앞으로 여러분께 더 들려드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